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무슨 일이에요?
<laughs> 저 월세가 석 달째 밀려서요.
나중에 한꺼번에 드릴게요.
뭐 하나 여쭤봐도 돼요? 법 공부하신 분이니까 잘 아실 것 같아서. 201호가 몇 달째 월세를 안 내고 버티고 있어서 전기랑 물이랑 확 끊어버리려고 하는데.
일반적인 임대차 관계에서는 사법당국을 통하지 않은 사적인 명도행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엄마. 아, 나 이번 달 용돈 왜 안 보내줘? 지난달 거 다 썼지. 아유, 엄마는 고시 공부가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저기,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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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이 자식아. 네가 토끼면 어디까지 토끼일 줄 알았냐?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거 제가 갚아드릴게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저랑 <laughs> 결혼해요.
What?
저요. 남편 먼저 보내고 악착같이 우리 승규 키우면서 이날 이때까지 한눈 한 번 안 팔고 살았어요. 장 선생님 만나고부터는 <laughs> 자꾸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어떡하긴 뭘 어떡해. 무조건 잡아야지. 나이 37에 변변한 직장 한번 못 다녀보고 반지하방 이 월세도 못 낸 놈이. 에이? 너 그 왕여산의 건물 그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 10억인데.
10억? 오, 축하한다, 승규야.
아, 합격한 건 너무 좋은데 걱정이다. 그 학교에 기숙사가 없대.
사정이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뭐.
아니에요. 저 그냥 하숙하면서 공부해도 돼요.
무슨 소리야. 지금 얼마나 중요한 때인데. 우리야 당분간 주말 부부로 지내면 되잖아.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승규 공부잖아. 어?
도착하면 전화할게.
그래. 가. 가.
혹시 이 근처에 원룸 나온 거 있나요?
글쎄요. 지금 나온 물건이 없네.
있습니다. 정말 미안해서 어쩌죠?
뭐 그런 사정이 있는데 어쩔 수 없죠 뭐.
갑자기 형님들 돌아가시고 오도 갈 데 없게 된 조카딸을 제가 데리고 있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그림은 어디다 놓을까요?
그건요. 그런데 아저씨, 벽에 못 박으면 안 되죠?
아이, 안 되긴요. 대한민국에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다 됩니다. 다.
<laughs> 아저씨 유머 감각 있으시다.
그런데 여보, 춘천 건물 명의 있잖아. 계약이며 뭐며 다 내가 하는데 건물 명의가 당신 앞으로 돼 있으니까 세입자들이 이상하게 보거든.
아이, 뭐 어때? 당신이 내 남편인 거 다 아는데.
동네 사람들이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 무료로 봉사하는 건물 관리인이래.
아, 알았어. 천천히 생각해 볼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뭘 많이 사셨네.
아, 친구가 집에 놀러 온다는데 냉장고가 텅텅 비어서요.
자꾸 먹으니까 비죠.
예?
아니에요? 이 무거운 걸 제가 갖다 버리겠습니다.
아, 괜찮은데.
아, 괜찮긴요.
하여간 웃기는 남자라니까. 돈 많은 마누라 만나갖고 팔 잡힌 주제에.
네 옆방 비어있다 그랬지?
여기 들어오려고?
오늘이 월세 내는 날인데 돈이 이거밖에 준비가 안 돼서요.
괜찮습니다.
정말요?
이거 주세요, 이거. 이거. 예. 야, 딱이다. 그냥 끼고 가라.
이쁘다.
저 반지 케이스하고 보증서는 저 주세요. 2만 원만 주세요. 에헤이, 15,000원.
이거 비싼 거 아니야?
물론 비싸기야 하지만 나 당신한테 이런 거 끼워주고 싶었어.
고마워, 여보.
고맙긴 우리 부부잖아.
여보, 사랑해.
나 이번 달에 유아 재료비 쓰고 가방 하나 사고 나니까 또 월세 낼 돈이 없는 거 있지.
너 아무 걱정 말고 학교나 열심히 다니면 돼. 응? 이리 와.
아, 오빠. <laughs> 아.
아니, 갑자기 관리비를 이렇게 올려받으시면 어떡해요?
물가가 올랐잖아요. 그 아가씨네는 뭘 해먹는지 수도랑 가스를 다른 집 2배씩 쓰잖아.
알았어요.
여보세요? 아, 아저씨세요? 401호 비었죠.
그런데 이 아가씨가 당장은 보증금이 없다네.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습니까? 제가 없는 사람도 아니고 그 정도는 서로 돕고 살아야죠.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숱하게 이사를 다녀봤지만요. 이렇게 친절하신 집주인은 정말 처음 봐요.
저 앞으로도 뭐 힘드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오케이.
아니, 왜?
아저씨 보니까 <laughs> 갑자기 아빠가 생각나서요.
앞으로도 뭐 힘든 거 있으면은 그냥 아빠라고 생각하고 나하고 상의해요.
아, 이 통장에 있는 돈 500을 세입자한테 빌려줬단 말이야?
아, 이제 제대한 복학생이 무슨 돈이 있겠어. 그리고 어머니가 수술 받으셔야 한댔잖아.
아, 불쌍하다고 다 도와줘?
그거 빌려준다 우리가 굶어 죽냐?
아휴.
오늘은 여기까지만.
왜 해?
나 이런 거 정말 처음이라고. 돈은 정말 요긴하게 잘 쓸게요. 오빠 덕분에 나 대학원 등록할 수 있게 됐어요.
어휴, 우리 이쁜이. 자, 들어가자.
누구야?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네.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하는데 이렇게 시끄러워? 저 여기 아래 301호 사는 사람인데요. 너무 시끄럽네요.
아니 그럼 다세대 주택 사는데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 거죠.
아니, 오밤중에 무슨 짓을 하길래 온 동네를 다 시끄럽게 해놓고.
그럼 전 들어가 볼게요. 계속 서 계시는지 마음대로 하세요.
야, 너 나와! 너 안 나와? 나오라니까!
오빠, 301호 나가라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살고 있는 사람을 나가라 그래?
301호한테 마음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도 사실 301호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나가라 그러면 되겠네.
기회 봐서 그럴게.
엄마, 어디 가시게요?
내일이 아빠 생신이잖니.
아빠한테 연락은 하셨어요?
<laughs> 아니, 몰래 가서 깜짝 놀래켜 주려고.
그러세요. 저 어차피 오늘 시험 끝나서 괜찮으니까 아빠랑 며칠 푹 쉬다 오세요.
아이고, 고맙다, 아들.
근데 오빠, 이 건물명이 말이에요. 빨리 오빠 앞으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나야 그러고 싶지. 그런데 마누라가 말을 들어야 말이지.
아니 하늘 같은 서방님이 그러라면 그러는 거지. 정말 진상이야 진짜.
어?
아니 나는 우리 오빠 마음고생하는 거 생각하니까 나도 모르게 흥분이 되네.
아이, 우리 애기가 진짜 내 마누라감인데.
오빠가 이 건물 명의를 오빠 앞으로 바꾸고 나서 오빠 마누라랑 이혼하면 되잖아요.
이혼?
그럼 오빤 이 건물 진짜 주인도 되고 나처럼 젊고 이쁜 마누라도 얻고.
당신 어디 갔다 온 거야? 점심에 청국장찌개 어때?
아, 지금 청국장이 문제가 아니야. 당신 이거 봤어?
세금 폭탄?
그러니까 이렇게 비싼 건물 갖고 있으면은 세금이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거야. 일단 명의 변경부터 하자.
명의 변경?
이 건물 값이 가장 많이 나가니까 이 건물 명의를 내 앞으로 하고 서울 아파트는 당신 앞으로 그대로 두고.
그렇게 하면 세금을 좀 덜 내는 거야?
Yes. 내가 방금 세무사 친구 만나고 왔어. 그 방법이 최고야. 응? 세상이 급변하고 있어. 정보를 모르면은 손 놓고 당할 수밖에 없다니까. 짠!
오빠!
이제 이 건물 내 거야.
오빤 내 거고.
그렇지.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가?
내가 다 알아봤어. 가짜던데?
그래서 뭐 어쩌라고 반지 사줬으면 됐지. 주제를 알아야지.
뭐? 주제?
당신 손가락에 명품 반지 낀다고 그게 명품 티 나겠니?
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이 옷 꼬라지 좀 봐라. 기본이 안 돼 있으면 노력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정말 질린다 질려.
아니, 그런 걸 어떻게 얘기해요. 저 그렇게 입 가벼운 애 아니거든요. 301호. 그 다음엔 제 친구 401호한테까지. 아유, 완전 그 두 집에서 살았죠, 살았어. 솔직히 이 동네에서 그거 모르는 사람 아줌마밖에 없어요. 아니, 이 건물 명의도 아저씨 앞으로 해주셨다면서요? 아니, 아줌마 왜 그러셨어요?
들어가자.
이것들이 진짜. 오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유나야.
오빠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야, 유나야.
이거 나 오빠. 네가 우리 오빠 꼬셨지? 가만둘 것 같아?
야, 미지야, 너까지 왜 이래?
간통죄로 집어넣기라도 할래?
뭐?
네가 우리 오빠 마누라라도 되니? 마누라라도 되냐고!
내가 마누란데 니들 둘 다 집어 넣어줄까?
이 나쁜 자식아! 그래도 난 널 믿었어. 두고 봐. 네가 내 집에 들어왔을 때처럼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내 집에서 나가게 해줄 테니까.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멀쩡한 총각 꼬셔갖고 결혼해놓고 이제 와서 건물도 주고 이혼도 해달라고요?
다른 여자와 결혼을 염두에 두고 건물 명의를 이전해 놓으신 거라면 그거는 사기죄가 성립이 됩니다.
아내가 말하는 미주라는 애 말입니다. 대학원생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술집 나가는 애더라고요. 제가 왜 그런 애랑 결혼을 합니까?
원 소유주인 부인께서 명의신탁 해지를 신청하시면 다시 건물 돌려주셔야 됩니다.
저는요, 건물도 돌려받을 거고 이혼도 할 겁니다.
예, 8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